<laughs> 링고레오야, 링고레오, 왜 그러고 있자? 링고야, 엄마 왔잖아. 오늘은 고양이들한테 츄르라는 단어를 얘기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링고야, 김링고, 링고야, 링고야, 츄르 먹을까? 츄르 먹을까? 츄르 먹을까? 링고레오, 링고레오, 링고레오 츄르? 링고레오 츄르? 츄르 먹을까? 츄르 먹을 고양이, 츄르 먹을 고양이, 츄르 먹을 고양이들이에요. 츄르 먹을 고양이들이세요? 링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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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링고 츄르 먹을까?